안녕하세요. 저희 교회는 열림교회입니다. 열림교회 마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알게 되어 저는 참 기쁩니다. 교회에 오면 목사님, 전도사님 말씀도 듣고 신나게 찬양 부르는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이번 주에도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교회는 오직 하나님과 대화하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이야기를 하면 생각도 커지고 마음도 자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대화를 하면서 내가 겪었던 일들을 풀어놓으면 얼마나 마음이 편안해지는 줄 아십니까? 정말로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것은 좋은 경험이면서 좋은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또 이야기 나눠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열림교회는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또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무한한 사랑을 느끼고 많은 사람들의 따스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어린아이, 청소년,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를 생각하는 정말 정말 엄청 좋고 훌륭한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열림교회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훌륭하고 멋진 곳입니다.
할렐루야, 이인선 목사입니다. 어떻게 지내십니까? 코로나19로 인해서 지난 2년간 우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며 예배했습니다. 완전하진 않지만 이제 코로나19 확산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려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 이번 Happy Together 0626은 꼭 교회 현장에 나와 함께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Happy Together 0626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임을 확인하는 주일입니다. 이른 양을 위해 먼저 기도하시고 함께 예배의 자리로 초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을 확인하는 특별한 시간이니만큼 여러분들이 꼭 참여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